어장줄 갔다가 저쪽 갔다가 어장줄 갔다가 그래 나왔다는데. 고마 가잔다.
우리가 한 마리 잡으면 되겠네.
우리가 한 마리 잡으면 되겠어. 다섯 시에 입질 올 거야 이러면서. 어? 크릴이 따라오지? 내 거는 지금 이 앞쪽에는 크릴이 안 따라오고 저 멀리 치면은 따라와. 이 앞쪽에는 지금 잡어가 뭐가 맞나봐. 야, 몇 번만 더 던져보고 안 되면 이제 멀리 치려고. 야, 저 찌 하나 떠내려온다. 뜰채를 써먹을 일이 생겼다. 침달아. 찌가 하나 동동 떠내려온다. 저기 여기로 보고 온다. 열심히. 뜰채는 고기 담는 데 쓰는 게 아니라더라. 찌건질 때 쓰라더라. 뜰채는 찌건질 때 쓰는 거란다. 고기를 잡는 게 아니란다. 아, 저 새끼 오다가 왜 살짝 돌았으노? 봐라, 저 멀리는 미끼가 지금 따라온다니까. 저기는 미끼가 달려있다니까. 뭐가 지금 잘라 먹었다. 이 감시야, 이가 반 잘라 먹었는데. 고기 없어. 나는 소라를, 소라를 잡아서 지금 마음이 뿌듯하다. 아, 때 되면 입질해. 가만히 있어. 있으면 하겠지.
백마조아님 어서오세요.
이야, 한 마리 왔다.
입질 왔다. 입질 왔다. 오, 어? 입질 왔어. 엄마야. 아이씨.
덕박사님 케이크
왔어. 역시 전유동. 이야, 예민해.
비제이 잡는 스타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
이 새끼가 살짝 가지고 가.
축하합니다. 키읔.
살짝 가지고 가. 빵 안 쳤어! 오! 스타 몇 개? 빵 안 쳤어, 빵 안 쳤어. 이봐라. 완전히 살짝 가지고 가는 거야. 여떤 거리에서 요 앞에가 한 삼십 미터 가까이 여가 있더라고. 그래, 여기 내려오니까 한 십 미터 정도 앞에가 있는 것 같아. 거기를 넘겨서 지금 입질 하고 있어. 아니, 글로 넘기니까 지금. 근데 또 문제가 지금 찌가 잘 안 보여. 막대찌를 써야 되는데, 뭐 그냥 전유동하고 있어.
일일이 님이 바라풍 걸면 터집니다.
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아, 이 새끼는 뭐 어디로 옆으로 가노? 너 뭐냐? 와,
덕박사님 케이크
삼치다 이거. 아니, 줄이 차비가 내려가고 있는데
여왕 하트 랭번님
줄이 쫙 딸려가는 거야. 이게 미쳤나 이래갖고.
대장 홍다는 유, 유,
헐,
여왕 하트 랭번님 감사합니다.
삼치다 삼치. 응. 아니, 밥을 주고 있는데 뭐가 쭉 줄이 쫙 펴지는 거야. 뭐야 이거. 크릴 사러 와. 그러면 고기가 들어왔겠지. 크릴 딸려오면.
전방순환이 이 마리수 다입니다.
꽁치? 뭐든지.